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슈퍼 헥사곤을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은 플레이 마켓에 슈퍼 헥사곤이라고 치시면 유료 게임에 나오십니다. 일단은 해보도록 하죠. 뭐. 일 단계. 이게 좀 어렵더라고요. 제가 베스트는 삼십사 초 사이네요. 네, 컴퓨터보다는, 컴퓨터보다는 어, 컨트롤 좀 어려워요. 다 맞춰야 되기 때문에. 조정.
Triangle.
어. 아, 죽었네요. 괜찮아요. 오, 이게 좀 짜증나긴 해요.
Line.
그 다음에 계속 거기서 죽지? 아까는 연습해놨는데. 네, 한번 이 단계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Line.
봐봐, 이렇게 컨트롤이 좀 어려워요. 그리고 이 삼 단계 사람이 깰 수 없는 것 같아요. 딴딴 따라라란딴 따라라란딴 이렇게 둘러보겠습니다. 그냥 죽으면 안 돼요. 자, 괜찮겠죠? 아, 어렵네. 네, 그러면 이상으로, 네, 너무 짜증나서 안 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슈퍼 헥사곤 리뷰라기보다는 한번 체험해봤습니다. 그러면 뿅.